처음에 시작이 어떠지? 응. 터벅터벅 그 걸음으로 어느 세월에 내게 오나요? 더늦 어허야 내가 간다 그리운 내 님 곁으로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. 지금까지 자리는 잡는데 고정의 비타민 대한민국 약사학술대회와 안 됩니다. 그렇게 꼭 사용하고 나서 꼭 입구를 이렇게 밀봉하여 보관해야 합니다. 불법 의료기관 적발을 위한 특사경 도입, 의사의 독점적 권한에 기반하는 보건의료체계 개혁, DUR을 활용한 보건의료 에이. 코로나19 방역조치로 부득이하게 뭐냐 이게? 그래. 너무 여러 발 앞서가면 안 돼. 부득이하게 뭐냐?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